신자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고 그리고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심판은 잘못을 가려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심판은 그 사람의 죄를 찾아내는 거예요. 죄의 증거를 찾아내고 또 그 사람이 이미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벌을 하기 위해서 심판을 해요. 그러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이 말이 자꾸 세상의 심판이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되니까 하나님을 눈치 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다라고 할 때는요, 말하자면 고구마가 익었나 안 익었나 본다는 뜻이에요.
음,
뭘 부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래서 뭐 고구마 전도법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이제 꺼낼 때가 됐나 안 됐나. 그래서 꺼내는 거, 고구마는 우리가 삶아서 먹지만 하나님은 삶아서 우리를 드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심판에서 의롭다. 그러니까 의로운가 의롭지 않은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의롭게 되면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거잖아요. 그것도 무슨 자격 조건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거예요.
음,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조건이나 환경에 처하게 됐을 때 그 좋은 조건이 내가 죄를 짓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차라리 내가 지금 가난하고 병이 들어서 힘이 없더라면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뭐 꼼짝할 수 없으니까 최소한 죄를 짓지 못할 건데, 내 안에 이 죄된 생각과 이런 인간적인 욕망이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사람에게 돈과 시간과 힘과 외모와 능력을 주면 그것으로 마음껏 방탕한 삶을 살아갈 거예요. 그래서 근데 오히려 그런 사람에게는 그게 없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요함도 주시고 존귀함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아름다움도 주시고 모든 걸 다 주기 원하시죠. 그래서 이게 인식이 바뀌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그런 능력이나 그런 것들을 갖추고 소유하기 위해서 살지만 우리는 무한한 이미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해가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러니까 돈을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돈을 위해서 우리가 일하고 저축하고 아끼고 이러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이라도 하나님이 돈을 주셔도 그것으로 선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복과 은혜로 죄의 무기로 쓰지 않고 악한 일을 하는데 쓰지 않을 수 있도록 준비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 그만큼 채워져요. 우리의 마음의 지평이 거룩해지면 거기에 이렇게 착용이 된다고요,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뭐 바다 속에 있는 유리병과 같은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러니까 바닷물을, 그러니까 지금 수가성 여인이 그 물을 기르러 오잖아요. 물을 필요를 따라 살잖아요. 근데요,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물이 솟아나는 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돈이나 능력이나 외모 이런 게 아니에요. 뭐예요? 그릇을 키우는 거예요. 그릇을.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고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세상의 심판과 달라요. 하나님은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을 심판하신다고요. 의롭게 되지 않은 것을 심판하는 게 아니라 의롭게 된 것을 심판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왜? 복 주시고 상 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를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롭게 되었는가를 가늠하시고, 의롭지 못한 상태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 그거는 지옥보다 더 힘들어요. 의롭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가면 사람으로서 지옥에서 겪는 고통보다 더한 고통이 돼요. 고통이 아닌데 고통이 된다고요. 이거 보세요. 예를 들어서 그 기초학력이 안 되는 사람에게 이렇게 부정으로 서울대학교를 입학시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아이가 행복할 것 같으세요? 아, 못 견뎌요. 학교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요. 그러니까 금방 그만두죠. 차라리 그럴 바에는 다른 데에서 인정받고 이렇게 사는 게 더 낫지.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의 잘못한 거 이런 것들을 심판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변화시키신 우리 안에 이루어진 의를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격이 아니라 비인격을 심판합니다 라고 하는 게, 비인격이라는 게 인격적이지 않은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양성, 인성과 영성을 이야기할 때 이 영성 부분을 심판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